안녕! 미치기 전에 미쳐버린 외계인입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전달해드릴 정보는요, 주식 리딩방을 가입했었던 후기? 일단 제가 처음 접하게 된 거는 휴대폰을 보다가
무료 주식 리딩방? 해볼까?
무료라길래 들어가 보니까 뭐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라, 이걸 걸어놔라, 지금이 타이밍이다, 몇 퍼센트 이상 매도는 자유다, 뭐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
매수? 매수하라고? 매도? 매도? 이렇게 되니까
처음에는 한 3%, 5% 정도 수익을 보기는 했어요. 근데 유료 멤버십 방이 있나 봐요. 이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무료 리딩방 홍보를 하세요.
너무 감사해요. 수익 20% 났네요. 짧게 들어가서 200만 원 벌었습니다. 수익 인증합니다.
수익 인증 사진을 보내요. 그러면 또 혹하잖아요. 그래서 왜 뭘까? 저 사람들을 뭔데 저렇게 수익이 많이 날까 해서 가입을 해봤어요. 유료와 무료의 차이점은 그거더라고요. 종목은 같아요. 종목은 같은데 무료 주식방에서는 만약에 A 종목을 500원에 매수를 하라고 하면은 유료에서는 450원에 들어가라고 하더라고요. 매도할 때는 예를 들어 뭐 530원에 매도를 하세요 하면은 얘네는 570원에 매도를 하세요. 이렇게 해서 수익이 차이가 나는 거더라고요. 뭐 그런 시스템이었고 장점과 단점이 조금 존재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장점은 무료를 들어갔을 때에도 수익을 볼 수는 있다. 그리고 유료를 들어가면 더 큰 수익을 볼 수는 있다. 그리고 저는 엄청 완전 주식을 모를 때 들어갔기 때문에 주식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됐어요. 왜냐하면 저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까지 열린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매수가 이루어지고 매도가 이루어지는구나, 이런 흐름 때문에 수익이 발생을 하는구나 정도는 제가 리딩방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. 단점이 또 극명합니다. <laughs> 단점으로는 이 리딩해 주시는 분이 신이 아니에요. 그래서 갑자기 막 미국에서 악재가 터지고 중국에서 악재가 터진다 그러면 이게 끝없이 <laughs> 나락으로 떨어져요. 만약에 제가 2주일을 끊었는데 그 2주일 동안 악재가 터지면은 저는 수익도 못 보고 마이너스만 보다가 끝나는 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저는 주식 초보잖아요. 그러면 차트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어야 돼요. 이게 저랑 너무 안 맞더라고요. 제 성향이랑 너무 안 맞아서 그게 좀 단점이지 않을까.
그리고 추측성 단점이 있어요. 유료 가입방에 가입하고 나서 주식 관련된 스팸 문자가 너무 많이 와요. 문자도 그렇고 전화도 너무 많이 와서 저는 이것 때문인지 몰랐거든요. 그런데 단톡방에 누가 또 그런데 이거 해킹당한 거 아니냐고, 여기 가입하고 나서부터 뭐 스팸 문자가 너무 많이 온다 이래가지고 알았거든요. 그분도 정확한 사실에 기반해서 말한 건 아니고 저도 추측만 할 뿐이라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사실이라면 너무 큰 단점이지 않나 <laughs> 싶어서 이것도 단점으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각자의 성향이랑 각자의 선택, 판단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저는 일단은 그 리딩방을 통해서 아, 나는 존버 체질이구나를 <laughs> 느꼈기 때문에 거기서 익힌 노하우, <laughs> 나름 전문가의 노하우를 가지고 열심히 10,000원, 20,000원이라도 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모든 슈퍼 개미, 이 영상을 보시는 슈퍼 개미를 꿈꾸는 모든 분들이 성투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